예, 제가 내일 국가검진 받는 날이에요. 그래서 미리 검진표를 병원에서 보내는데 문답이 진짜 한 100개의 문항 이상인 것 같아요. 자세한 걸 과거에 대한 거, 현재에 대한 거, 가족에 대한 거 다 묻잖아요. 그게 뭐죠? 점검이에요, 점검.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그죠? 우리가 영적으로 대충 대충 넘어가서 점검이 안 돼서 정확하게 앞으로 이런 문제가 오겠구나, 이런 응답이 오겠구나, 이게 뻔히 나와 있는 건데 점검이 안 돼서. 그래서 걱정되는 질병이나 받고 싶은 검사가 있냐, 이런 이제 문항도 생겼더라고요. 울산대학병원에 제가 예약을 했는데, 그래서 내가 요새 관심, 혈관, 경동맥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그렇다. 이런 거 적었어요. 안 그래도 아이고 미리 추가로 예약을 좀 할 걸 놓쳤네. 이렇게 시간이 지금 다 돼가지고. 근데 그걸 물어봤더라고요. 영적으로 신앙생활에 정말 우리가 영적으로 이제 성령의 열매를 맺기까지 우리 후대를 세우고 하나님의 영원한 이정표를 세우기까지 우리가 그동안 어떻게 살았고 어떤 올무가 있고 어떤 창세기 3장에 각인된 것이 있는지, 그래서 지금은 어떤지, 뭐가 또 간절하게 정말 관심이 있는지, 뭐가 치유받고 싶은지, 우리를 자세하게 관찰할 수 있는 말씀 앞에서의 묵상의 시간이 자꾸 큰 문제 앞에서 조금 우리가 영적인 힘이 있으면 좀 구체적으로 점검이 되죠. 문제가 탁 닥쳤을 때, 아, 이런 부분이 약했구나, 이런 부분은 좀 정말 응답을 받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문제가 결국은 나를 점검하고 기도 제목을 찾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또 하나의 이정표가 되죠. 그래서 하나님 자녀에게 영세전부터 전도자로, 전도제자로, 사람 살릴 세계복음화의 사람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면 모든 문제에는 답이 있고, 모든 갱신 속, 그 갈등 속에 갱신이 있고 위기 속에 기회가 있다는 말씀이 더 실감나는 그런 하나님의 음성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생명의 복음, 계속 치유하는데 근원적 치유부터 받아라. 근본 치유부터 해야 된다. 지금 7월 초부터 지금 계속 이어서 결국은 흑암망대가 여호와의 망대로 이 진짜 행복하게 하나님을 24시 의지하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도록 실제 기도하는 이 하나님의 망대를 누리는 이게 실제가 되기 전에는 이 복음이 참 무색하잖아요. 나에게 별 힘이 없어서. 그래서 정말 24시 하나님을 누릴 수 있는 이 기도의 축복, 이거 속에서, 묵상 속에서 나의 지금 현주소, 나의 영적인 흐름과 영적으로 치유받아야 될 것, 이 부분을 조금 더 세밀하게 확인된 만큼 이제 영적 사고가 안 터지죠. 영적 사고. 사단에게 한번 되게 당하거나 이러면 우리가 참 또 한동안 그 데미지가 크잖아요. 그래서 점검하면서 진짜 내가 육신적으로 더 관심이 가는 부분, 그리고 영적으로 취약한 부분, 정말 간절히 내가 기도해서 지금 시급하게 바꿔야 될 각인이 어떤 건지는 우리 렘넌트들도 알고 있어야, 예, 그걸 가지고 기도하고, 그래서 어두움에 빠지거나 무감각하게 가는 게 아니라 확인하고 지금 상태를 확인해서 이제 계속 그걸 이용하는 사단을 꺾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창세기 몇 장이죠? 3장 4절 5절 뱀이 이르되 한 이 뱀이 준, 사단이 준 그 생각, 마음, 가치관, 목표, 이유, 핑계 이런 걸로 꽉 찼는데 뱀이 뭘 이용한다고요? 아주 철저하게 이용하는 게 나밖에 모르는 요거 이용한다고. 결국은 그래서 몸부림을 쳤는데 네피림이 되게. 예. 결국은 그래서 바벨탑을 쌓고 결국은 올무에 갇히게. 네피림은 문화고 몸부림을 쳤는데 다른 문화가 그 몸부림 친 만큼 되게 들어오네. 그래서 다른 문화에 쭉 실컷 몸부림 쳤는데 결과는 계속 귀신 충만한 이 결과, 결국은 그래서 거기서 아무리 내가 발전했다고 생각했는데 결국 올무에 걸려버린 이 진짜 틀과 이 함정과 틀과 올무의 이 12가지 사단의 전략이 계속 나를 각인시켜 놨기 때문에 이거를 빨리 바꿔야 되는데 아무 의미 없죠. 그래서 하나님이 내 힘으로 하지 않도록 길을 주셨죠. 불신자에게는 구원받도록 하는 길을 주셨다면 구원받고 사명이 있는, 파수꾼의 사명이 있는 우리에게는 나를 점검할 수 있는 길도 주시고, 그래서 나에게 지금 뭐가 가장 필요한지도 점검하면서 빨리 바꾸는, 빨리 치유되는 이 각인을, 아, 이거 치유 안 되면 결국은 각인대로 응답받는다 그러죠. 각인대로. 결국은 각인대로 결과가 나오니까 정말 각인된 거 바꿀 수 있도록 하나님이 길을 주신 거. 그런데 내가 바꿔야지 아무리 해도 바꿀 수 없는 거. 하나님의 힘, 성령 충만을 위한, 성령 인도받기 위한 하나님의 말씀을 확인하고 기도하는, 그래서 완전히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도록 그때까지 기도하고 기다릴 수 있는, 누리면서 기다릴 수 있는, 몰라 하나님이 알아서 하겠지, 이거는 기다리는 것도 아니고 기도도 아니죠. 몰라가 아니라 하나님 역사하신다 그랬죠. 하나님 지금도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기도로 찬양하고 그 기도로 말씀을 확인하고 그 기도로 조금 기다리고, 아파도 기다리고 배고파도 기다리고 너무 좋아도 먼저 뛰어나가지 않고 조금 기다리는데 흑암이 꺾이고 내 피림이 치유되는 성령의 역사가 반드시 온다. 그럴 때 제자 열매는 딴 게 열매가 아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했는데 내가 이렇게 어설프지만 말씀을 따라 인도받는데 나를 또 따라오는 하나님의 인도받는 자가 생긴다. 열매, 성령의 열매. 마음으로 정말 중심을 들여 함께하는 그 열매가 있기까지. 근데 그 모든 것이 이 그리스도의 답이 성령 인도 받는 것부터 뭘로 딱 잡아야 실제가 되냐면 24시 되려면 캠프를 정해야. 언젠간 캠프 나도 한다. 이거 말고 <laughs> 날짜를 정했어. 근데 그날부터 인도받기 위해서 귀를 기울이고 말씀을 또 확인하게 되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무릎 꿇게 되고 인도를 받게 되잖아요. 우리 임장로님이 오늘 엄청난 포럼을 하셨는데 1차 캠프를 딱 하고 났더니 전도자의 눈으로 현장과 사람을 보게 된대요.
아, 내가 그동안 뭐 했지 싶대요. 그러니까 그게 치유잖아요. 그게 치유잖아요. 10명 영접한 게 치유가 아니라 말씀을 따라 성령 인도 따라 성령의 역사를 기다리면서 인도받는데 하나님이 나를 치유하시잖아요. 내 눈을 바꿔주시고 내 삶의 우선순위를 바꿔주시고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니까 막바로 우리 장로님과 제가 오늘 장로님의 평생 하나님이 주셨던 이 업을 하나님이 어떤 업으로 가게 하실지를 이제 기도하셔라. 그래, 지금까지는 종교적인 기도를 했을지 모른다. 막연하게. 업에 대한 기도 제목이 뭐냐? 그것도 뚜렷하지 않을 수 있다. 왜냐하면 내가 그냥 열심히 하면 되니까. 열심히 하다 보니 이제 어느덧 한계를 자꾸 느끼네. 이러다가는 더 많이 더 많은 경제를 나아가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더 많은 경제를 움직일 수 있다는 확신보다는 점점 이게 좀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이제 종교적인 기도예요. 내가 열심히 해서 돈 좀 벌어서 우리 자녀도 먹고 살게 하고 교회도 살리고 너무나 훌륭한 생각이지만 종교인. 근데 기도 제목이라는 거는 하나님이 내 기업에 대한 계획이 있는 걸 묻는 거예요. 하나님 내 기업에 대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내 기업을 통한 하나님의 일이 뭡니까? 이거 물어보라고 기도 제목을 드렸는데 오늘 말씀에서 뭐라 그래요? 2, 3, 7, 5천 종족과 상관없는 업은 아무 쓸모없는 업이다. 너무나 명확한 답을 주시면서 대로를 열어라. 길을 들어라. 그게 오늘 말씀 1, 2, 3번이 망대 여정 이정표죠. 하나님이 말씀을 따라 성령 충만 받고 해방받도록. 내 기분이 나빴는데 좀 좋아진 게 해방이 절대 아니고 하나님의 성령의 열매 맺기까지 인도받는. 근데 그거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시스템을 캠프로 주셨어요. 아무리 성령 인도 받고 싶어도 캠프가 아니면 기준이 없어. 그러니까 제가 10년 전, 20년 전에 이 복음운동 속에 와서 깨달았던 게 첫 번째가 제자라는 단어. 가장 어려웠던 게 성령 인도인데 무슨 기준을 이제 알아듣고부터 조금씩 제가 좀 숨을 쉬었냐면 성령 인도의 기준이 뭐냐? 모든 것을 결정하고 판단하고 할 때 전도에 유익한지를 봐라. 그게 이거잖아요. 전도에 유익한 쪽으로 선택하는 게 성령 인도 받는 거다. 이러니까 간단하더라고. 내가 지금 맞다고 막 밀어붙이면 전도에 유익한가? 맞으니까 막 다 까발리면 전도에 유익한가? 내가 지금 너무 진짜 사실적으로 너무 억울하니까 억울하다고 말하면 전도에 유익한가? 뭐가 전도에 유익한가? 내 기분 좋은 게 전도에 유익이 아니, 성령 인도가 아니고 틀린 거 맞는 쪽으로 막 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게 성령 인도가 아니라 전도에 유익한 게 성령 인도다. 이게 딱 제 안에 들어오니까 계속 그거를 두더라고요. 내가 잘 되고 못 되고 그게 아니라 전도에 유익한 거, 성령 인도. 예, 그때 오는 해방, 캠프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사단이 꺾이는 응답, 네피림이 치유되는 응답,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또 반응하며 따라오는 제자, 말씀을 계속해서 듣는 말씀 운동의 현장들이 열리는 성령의 열매, 이 실제적인 축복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지금 주시겠다고 오늘 이 파수꾼의 언약을 각인되게 오늘 하루 종일 이거 기도하래요. 오늘 몇 번 하셨어요? 오늘 이거 각인시키느라고 점심시간에 몇 번 하셨어요? 10번? 한 번? 오늘 하루 종일 이거 각인되게 기도하래. 파수꾼의 언약부터 잡으래. 오, 너무나 실감났어요. 그래서 우리의 이번 주 적용기도 시급한 각인 치유. 너무나 이걸로 각인돼 있는 나를 좀 점검하고 문항에 체크를 좀 해보세요. 수백 문항 아니어도 되니까 진짜 나에게 진짜 각인된 빨리 치유받아야 될 사단에게 더 이상은 내 인생을 사기당하지 않을 나의 각인이 뭐지? 우리 자녀의 각인이 뭐지? 우리 가문의 각인이 뭐지? 저는 너무나 쉽게 빨리 돌아오는 힘은 있지만 하나님의 주인된 하나님의 능력이 먼저 믿어져서 기다린다는 마음보다는 기다려야지. 이 마음은 두 번째로 오는 거고 부딪히면 첫째로 그만두고 싶어. 이게 제 아주 깊은 각인이에요. 그만두고 싶어 하는 생각이 끝나기 전에 그렇지, 사단이 노리는 건 이거지 라고 지금은 답이 난 게 또 각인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오는 사단의 방해의 느낌은 있지만 그렇지, 사단이 하는 짓은 항상 똑같지. 나 힘 빼는 거지. 하나님이 원하는 거 내가 열심히 못해도 그거 확인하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서자. 그게 하나님이 주신 저에게 주신 응답이에요. 예, 빨리 시급한 거라 그랬어요. 왜냐하면 그거에 발목 잡혀서 절대 성령의 열매까지는 못 가게. 사단의 소원, 인도 못 받게, 역사 못 보게, 열매까지는 바라볼 수도 없게. 빨리 치유받아야 인도, 하나님이 날 인도받게 하셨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예비한 정말 문을, 제자를 하나님이 보게 하시는구나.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정말 파수꾼의 사명을 먼저 회복해라. 사명을 언약으로 계속 설명하시네요. 그죠? 이걸 계속 실제 메시지에서는 언약으로 하나님이 이루시겠다고 한 나에게 하신 이거 사명을 먼저 회복해라. 예. 너무나 그냥 시간표가 아니라 여러분은 지금 잘 먹고 잘 살고 계시나요? 죽느냐 사느냐의 시간표를 보는 게 은혜예요. 이러다 나 죽겠다. 이러다 우리 자녀 죽겠네. 이러다 현장은 다 망하겠네. 이 시간표를 보는 게 영적 눈이잖아요. 근데 그 죽느냐 사느냐 하는 그때 시대를 바꾼 생명과 관계된 언약을 주신 거다. 지금 이 말씀이 오늘 본문이 그냥 잘 먹고 잘 사는데 그래 하고 주신 게 아니라 죽느냐 사느냐. 지금 그 시대인가요? 저는 오늘 소중하게 만난 렘넌트를 보면서 하나님 정말 죽느냐 사느냐네요. 이대로 나가면 죽겠네요. 하나님은 언제 어떻게 살릴 계획 있으신가요? 왜? 죽느냐 사느냐를 보는 그 눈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잡는. 그래서 진짜 우리가 이 언약을 가지고 기도할 때 우리 기도가 다 보좌에 올라간다. 파수꾼의 언약을 굳게 잡기 위해서 뭐부터 따라해 보실래요? 믿음부터. 파수꾼 맞나요? 어디에 파수꾼입니까? 이게 자꾸 선명해져야 돼요. 내가 우리 강전사 보고 오늘 아침 중직자 기획 때 포럼하는 걸 듣고 가는 곳마다 내가 있는 현장에 교사들을 붙인다는 건 그 교사들 중에 렘넌트를 끌고 올 교사가 분명히 있을 거야. 그래서 교사들을 살리는 현장의 파수꾼으로 딱 정체성을 가지고 교회의 영적 지도자로 서라. 나보고 오늘 웬일로 담대하게 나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냐고 묻길래 처음에는 사랑한다고 얼버무렸다가 본론을 말했죠. 파수꾼으로 서라. 제가 하나님께 계속 물었거든요. 강나영 전도사에게 하나님의 길은 뭡니까? 계속 물었는데 오늘 아침 답이 확실히 났어요. 현장의 파수꾼이다. 교사들 살리는 하나님이 붙이는 걸 보니까 그렇다면 그들 밑에 있는 렘넌트들과 학부모를 끌고 올 교사들이 그 중에 분명히 있을 거다. 그 파수꾼으로 서고 교회 안에 영적 지도자로 서라. 그게 이 시대에 원하는 전도 제자다. 그게 이 시대에 원하는 PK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 진짜 오늘 제일 많이 나온 단어가 그래서 이사야 7장 14절을 풀어서 뭐예요? 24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 응답할 테니까 24 파수꾼의 기도를 해라. 예, 파수꾼의 이 정체성부터 확인하고 영화에 우리는 뭐라고요? 주인공이다. 주인공은 마지막 사명할 때까지 안 죽어. 그게 하나님 손에 있지 내 노력에 있지 않아. 하나님 손에 있어. 그거 믿고 우리가 24 기도, 이거는 망대예요. 하나님을 누리는 거예요. 이 망대 기도를 이렇게 보면 다 너무나 힘이 있지 않아요? 그죠? 성삼위 하나님이 내 모든 걸 주관하시고 진짜 보좌의 축복이 내 영과 혼과 237의 빛으로 보좌의 능력으로 실제 내 생명을 살리고 나 가는 곳과 교회와 현장과 내 가문을 다 살리도록, 그래서 과거, 현재, 미래가 진짜 살아나도록. 오늘 일부 메시지에서도 이전 일 생각지 마라. 옛적 일 생각지 마라. 이전 일과 옛적 일이 뭐가 있었죠? 실패도 있었고 성공도 있었죠. 응답도 있었고 우리의 모든 불신앙도 있었고 우리의 모든 질병도 있었고 영화도 영광도 있었을지 모르죠. 이거 다 생각지 마. 응답도 실패도 생각지 마. 내가 뭐 할 거야? 새 일을 할 거야. 내가 너를 파수꾼으로 불렀기 때문에 나를 24 누리기만 해. 내가 네 망대야. 과거, 현재, 미래 하나님의 능력 속에 있으면 돼. 그러면 오력으로 함께 할 거야. 그러면 우주의 공중권세 잡은 자 이기는 능력으로 함께 할 거야. 미리 다 미래를 보여줄 거야. 그래서 세 가지 뜰의 주역으로 쓸 거야. 와, 이거는 이제 확인만 하면 힘이 나는 망대입니다. 두 번째는 제목이 뭐예요? 파수꾼의 뭐예요? 준비. 이거는 망대예요. 망대를 누려. 준비. 이거는 여정을 실제 가. 뭐예요? 발판이 진짜 발판이 돼야지. 비밀이 진짜 비밀이 돼야지. 그죠? 확인할 때마다 하나님 이 발판 절대 놓치지 않고 나의 발판 되게 해주세요. 내가 쓰러지려고 할 때마다 이 발판을 탁 밟게 해주세요. 나에게 아무것도 없이 당하기만 한 인생 같은 나에게 하나님의 비밀이 내 거가 되게 해주세요. 이 진짜 여정의 축복이, 그래서 그 누가 뭐래도 나는 확신 갖고 담대하게 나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그래서 조용히 바꿀 수 있는 흐름 내게 해주세요. 평생에 답을 줄 수 있는 내 인생의 삶이 되게 해주세요. 사람을 만났을 때 단순하게 복음만 전하는 게 아니라 그 인생의 평생에 답을 줄 수 있을 만큼 내 삶이 답을 얻는 삶이 되게 해주세요. 결국은 오늘 교회 왔습니다. 오늘 예배가 내 인생의 캠프가 되게 해주세요.
얼마나 여정이 실제 내 거가 된다면 얼마나 빵빵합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 나오는 마지막 만민을 위하여 길을 들라 이정표죠. 그래서 5천 종족과 상관없는 업은 아무 의미 없는 업이다. 밥도 제대로 못 먹는, 아니 겨우 밥 먹는다고 안심해야 되는 하나님의 기업이 사회적, 문화적, 선교적 기업이 여러분의 기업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급한 각인 치유되는 그 성령 충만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으니 24 하나님의 망대를 누리게 하셔서 담대하게 여정을 파수꾼의 준비로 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이정표가 내 업에서, 내 지역에서, 내 가문에서 만민을 위하여 길을 드는 하나님의 이정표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다니엘이, 에스더가 뜻을 정했던 그 뜻이 오늘 우리에게 각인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